찬송가 488장입니다. 우리 찬송가 488장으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감사하고 숨이 있고 심장이 뛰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새벽부터 그 생명 들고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으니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이 시간 강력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듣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밝은 빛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새벽부터 우리에게 힘 주시고 그 힘으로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말 국제적인 정세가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지혜를 주시고 우리 국민들이 더 하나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분야에서 성경적 가치관이 발현되는 그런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매일같이 목마른 심정으로 나오는데 그때마다 하나님 그 갈증을 채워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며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프고 또 어려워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오늘도 대전중앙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직장과 사업장에서 생계를 이어갈 때에 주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모든 것 맡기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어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시고요. 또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2장 이제 뒷부분 전체를 다 같이 읽었는데요. 은혜의 방편을 유지하는 공동체, 은혜의 방편을 유지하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길긴 한데요. 핵심은 구약의 상황과 대비되는, 그러니까 새 언약을 누리는 우리의 축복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18절부터 24절이 이 둘을 대조하면서 잘 보여주는데요. 일단 먼저 시내산 언약으로 대표되는 이 구약 시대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는지를 잘 묘사합니다. 자, 18절 이하를 보십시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같이 언약을 맺었던 이 시내산 언약을 묘사하는데 모세조차도 너무나도 두렵고 떨렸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는 게 너무 두렵고 떨렸다고 모세가 묘사하는 게 구약 시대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어지는 22절부터 새 언약의 내용을 설명하는데요, 분위기가 전혀 다릅니다. 자, 22절 보십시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중보자가 되셔서 어떻답니까? 하나님을 더 가깝게 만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깝게 나아갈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12장 뒷부분은 우리에게 이 축복을 강조하는 겁니다. 구약시대 백성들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면하기조차 힘들었다. 모세조차도 너무나도 두렵습니다라고 고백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답니까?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셔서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었대요. 자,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무척이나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은혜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한번 잘 보십시오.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말씀은 구약적인 배경을 가장 잘 아는 성도들에게 쓰여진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며 나아가는 게 얼마나 두렵고 떨리고 어려운 일인지를 잘 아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 성도들에게 강조하는 겁니다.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은혜의 보좌 앞에 누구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은혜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의 보좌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 특권을 누리시기를 소원하고요. 이 특권을 깨달아서 야, 예수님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구나, 이 사실 때문에 정말로 큰 은혜를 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오늘 말씀이 끝나지 않고요. 이 은혜의 방편을 받은 공동체이기 때문에 한 가지 우리에게 부탁하는 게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 은혜의 방편을 잘 유지하라고 권면합니다. 자, 그래서 14절이 이렇게 시작하죠. 잘 보십시오. 14절 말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새 언약의 공동체로서 언제든지 주님을 볼 수 있는 공동체인데 두 가지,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면서 잘 이 은혜의 방편을 유지하랍니다. 자, 그러면서 이어지는 15절부터 어떻게 하면 이 은혜의 방편을 잘 유지할 수 있을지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같이 나눌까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번 잘 점검해 보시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은혜의 방편을 잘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요, 교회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버리십니다. 그러니까 교회라 하더라도 은혜를 못 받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잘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교회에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방편을 주셨는데 우리가 잘 유지하고 있는지 잘 점검하시면서 어떤 사람이 우리 교회에 오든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첫 번째 우리가 점검하고 살펴야 할 건 공동체 안에서 혹여나 은혜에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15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이 부분이 정말로 마음을 무척 찔러왔습니다. 잘 보십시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우리는 교회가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무척이나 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새 언약의 은혜를 누리는 공동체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방편을 유지할 수 있는 공동체인데, 이걸 위해서 첫 번째, 단 한 사람도 혹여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없는지 잘 살펴보랍니다. 그러니까 혹시 우리 주변에 은혜를 못 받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혹시 우리 주변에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없는지 잘 살펴보래요. 이게 오늘 말씀의 첫 번째 핵심입니다. 교회는 은혜가 공급되는 곳이고 은혜를 받는 곳이기에 여러분 이걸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혹시 내 주변에서 은혜를 못 받는 사람은 없는지, 혹시 우리 주변에서 은혜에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없는지 살펴보시면서 돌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이렇게 서로 돌보고 이렇게 서로를 챙겨줄 때에 반드시 은혜를 주시겠답니다. 그러니까 나 혼자 오늘도 은혜 받아야지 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면서 저 사람이 은혜를 못 받나? 어떻게든 은혜 받게 도와줘야겠다. 이러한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은혜를 주시겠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혼자 은혜 받지 마시고요, 어떻게든 은혜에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있다면 붙잡고 오셔서 함께 은혜 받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겠답니다. 어떻게든 은혜를 주시겠답니다. 그러한 교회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요, 역시 15절 뒷부분에 나오는데요. 자, 15절 뒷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이 부분도 무척 중요한데요. 신명기 29장 18절 이하를 그대로 인용한 겁니다. 히브리서 말씀이 조금 어려운 게요, 구약을 그대로 인용한 부분이 무척 많습니다. 신명기 29장 18절 이하를 보면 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자, 좀 길게 설명되어 있는데 무슨 뜻이냐면요, 신명기 29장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시비와 분노가 생겨서 마음이 굳어지고 닫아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쓴뿌리는요, 우리 가운데 생겨있는 시비와 원망과 분노 때문에 마음을 닫아버린 상태를 이야기해요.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노와 원망으로 눈이 닫히고 마음이 닫혀서 어떤 은혜로운 말씀을 해도 안 들리는 그런 상태 있지 않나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12장 15절 뒷부분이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될, 또 살펴야 될 두 번째는 뭐냐면요, 분노와 원망 때문에 마음을 닫아버리고 마음이 굳어져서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상태. 이 상태를 나도 조심하고 혹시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 마음을 좀 누그러뜨려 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유, 저 사람은 또 마음이 굳어졌네, 아유, 저 사람 또 마음 닫아버렸네, 아이 몰라, 나만 은혜 받으면 되지가 아니라 혹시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노력해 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곳인데 혼자 은혜 받지 말고 어떻게든 원망과 시비가 있는 곳에 그것을 풀어주고요, 또 은혜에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든 데리고 다시 오랍니다. 이게 교회랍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렵습니다. 근데 이걸 하는 곳에 하나님이 은혜의 방편을 계속 유지하고 끊어버리지 않겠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혹시 주변에 분노와 시비와 원망으로 마음을 닫아버린 분 계십니까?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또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요. 다시금 교회로 올 수 있게 도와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도 사실 비슷한데요. 16절과 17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에서라고 하는 구약의 인물을 예시로 들면서 독특한 두 단어를 소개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16절 이하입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16절과 17절에 에서를 소개하면서 에서의 잘못된 행동을 두 단어로 소개하는데요. 첫 번째는 음행이고요. 두 번째는 망령된 것이십니다. 이 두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세 번째로 점검해야 될 건 뭐냐면요, 관계입니다. 아니 목사님, 이게 무슨 도대체 관계입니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음행이란 단어는 여러분 야한 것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것에 대해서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음행이라는 성경 원어는 포르노스인데요. 맞습니다. 여기에서 포르노라고 하는 단어가 왔어요. 근데 야하다는 뜻이 아니라 원래 이 단어의 원뜻은요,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대하고 이용하는 태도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마음대로 이용하는 태도. 그래서 이 16절과 17절에서 첫 번째로 에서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돌아보라고 이야기하냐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돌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혹시 내가 다른 사람을 이렇게 마음대로 대하고 이용하는 태도는 없었는지 돌아보랍니다. 자, 두 번째로 망령된 것이라고 표현하죠. 이 단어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불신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 관계를 점검하래요. 첫 번째는 내 옆에 있는 사람, 두 번째는 하나님. 그래서 그 두 가지의 관계를 점검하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의 방편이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잘 보살피랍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은혜의 공급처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오시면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모일 때마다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그런데 그냥 주어지지 않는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혹시 은혜에 떨어져 나간 사람이 있다면 잘 돌보아라. 혹시 분노와 원망과 시비가 있어서 마음이 닫아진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든 그 굳은 마음을 열어주기 위해서 노력해라. 혹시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다면 돌보아라.
혹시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못하다면 잘 점검해라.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해야 14절의 말씀처럼 화평함과 거룩함을 추구해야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공급해 주시겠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점검하시면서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은혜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 예배당 안만 들어서면 눈물이 흐르고요, 이 예배당 안만 들어서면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 때문에 은혜를 주체하지 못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서로 노력합시다. 우리 서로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먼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 대전중앙교회를 주신 것 감사하고, 우리에게 교회 공동체 주신 것 감사하고, 우리에게 교구와 목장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은혜를 잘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구약시대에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를 누리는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그런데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값진 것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의 방편을 잘 유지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 교회에 모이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그 은혜 때문에 주체할 수 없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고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혹여나 떨어져 나가지 않는지 잘 돌아보고 하나님과 사람들의 관계를 잘 점검해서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은혜 받는 우리 교회, 우리 교구, 우리 목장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국제적인 정세가 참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면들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그 가운데 잘 중심을 잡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국민들을 두려워하는 마음 주셔서 그 자리에서 성실하게 지혜롭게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국민들 더 하나 되게 하시고 모든 분야에서 성경적 가치관이 잘 발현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연말입니다. 내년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각 기관들마다 각 부서들마다 내년을 위하여서 잘 세워질 수 있게 해달라고 일꾼들 보내달라고 하나님 정말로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우리 교회와 나라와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말씀 붙들고 먼저 기도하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 주셨으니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오니 우리를 살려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의 모든 심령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마음, 서로의 마음, 굳은 마음을 풀어줄 수 있는 마음, 서로를 향하여 손을 내밀고 어떻게든 관계를 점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서 다시 한번 은혜의 방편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든 하나님 우리의 관계를 점검하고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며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은혜를 누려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그냥 발걸음만 내딛어도, 그냥 교회 문만 열고 들어와도, 우리 교구와 목장에서 만나기만 해도 하나님 은혜가 넘쳐나야 하는데 주님 그렇지 못함을 고백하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가 열심히 더 하나님 앞에 깨어지고 서로를 돌보고 마음을 열어줌으로 아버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은혜의 방편을 잘 유지하고 은혜의 공급처가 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살려주옵소서. 우리 교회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연말입니다. 성도들, 우리 일꾼들 잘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많이 부족합니다. 마음으로 움직여 주옵소서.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하나님 마음 주시고 그 마음 열어주시고 일꾼들 보내주셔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치와 사회와 경제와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 더 바라볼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적 가치관이 발현되는 그런 우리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유장자들에게 국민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매주 월요일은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번 한 주간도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 되고 자녀들이 형통하며 영육간 강건하도록 성도들의 생업과 사업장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복 내려 주시도록, 성도들이 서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어 지역사회가 복을 받도록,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우리 주여 한번 다시 외치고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오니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와 직장과 삶의 터전 가운데 문을 열어 주옵소서. 문을 열어.